릴 낚싯대를 던지면 자꾸 채비가 엉킨다고 그럽니다. 부드럽게 스윙, 이게 릴 찌낚시의 특성상 던지면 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분께서 낚시를 하시면서 애로사항이 있는 부분을 질문해 주신 게 있는데 어찌 보면 아주 기초적인 부분이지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뭔가 하면 릴 낚싯대를 던지면 자꾸 채비가 엉킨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엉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채비를 던져서 착수가 되기 직전에 릴 스풀을 잡아서 채비를 정렬을 시켜서 착수되게 해야 되는데, 이게 릴 찌낚시의 특성상 던지면 무거운 어신찌가 먼저 앞서 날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늘이 이제 뒤따르게 되죠. 그러니까 어신찌가 선행하고 바늘이나 목줄이나 그런 나머지 부분들이 후행을 하기 때문에 날아가는 모양이 바늘하고 목줄하고 뽕돌이 원줄 위로 겹쳐서 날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그대로 물에 떨어지게 되면 엉킬 수밖에 없죠. 원줄 위쪽으로 그냥 그대로 내려앉으니까. 그러면 잘 던진 줄 알고 낚시를 한참 해보다가 걷어 올리면 채비는 엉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심자분들이 많이 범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일단 릴을 조금 살에서 감으시고, 그 다음에 이 베일을, 릴 베일을 이제 살짝 뒤로 제끼면서, 이제 기본 이제 릴 던지는 동작이죠. 살짝 제끼면서 중지와 검지를 겹쳐서 릴 베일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던지는 동작을 해야 되겠죠. 자, 던지는 동작을 뒤로 조금 해서 부드럽게 스윙. 이 스윙을 하는데 떨어지기 전에 이렇게 어떤 분들은 원줄을 이렇게 잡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하면 동작도 번거롭고 효율적이지가 못합니다. 떨어지기 직전에 이렇게 지금 손 있는 부분을 두 손가락 있던 걸 살짝 잡아주면 날아갈 동안은 살짝 놓아줬다가 물에 떨어지기 한 일 미터 전이나 이 미터 전에 살짝 엄지와 중지를 살짝 잡아주면 줄이 나가던 게 멈추겠죠. 멈추면 겹쳐져서 이렇게 브이자로 흘러가던 채비가 잡아주는 제동력으로 인해서 이렇게 펼쳐지게 됩니다. 일직선으로. 그럼 일직선으로 딱 떨어지면 그때는 바로 떨어져서 엉키지 않겠죠. 예. 그렇게 항상 채비가 떨어지기, 착수되기 전에 원줄을 살짝 베일을 손으로 중지나 약지로 살짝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채비가 엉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던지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하면, 원줄을 살짝 베일을 손으로 중지나 약지로 살짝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채비가 엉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던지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하면 이제 채비를 한번 살짝 당겨 줍니다. 낚시인들이 이제 채비 정렬이라고 그러는데 내려갔던 채비를 살짝 당기면서 당겨주니까 쫙 일자로 생기게 되죠. 예, 일자로 딱 되면 이제 채비가 확실히 이제 정렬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정렬이 되고 나면 이 원줄이 있는 부분을 이제 좀 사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여유줄을. 여유줄을 사려주는데 바람이 불거나 조류가 이제 흐르거나 이러면 줄이 이렇게 왼쪽으로 처지거나 오른쪽으로 처지게 되죠. 그럼 낚싯대를 가볍게 들어서 원줄을 찌하고 본인이 서 있는 거하고 일직선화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살 감아서. 채비가 일, 완전 일직선으로 돼야 되는 이유가 옆으로 사선으로 되어 있으면 채비 입수가 잘 안 됩니다. 채비 입수가, 채비 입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일자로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이제 채비가 흘러가겠죠. 흘러가면 그대로 잡고 있으시면 안 되고 베일을 제껴서 채비가 흘러가는 만큼 조금씩 조금씩 풀어줘야 되겠죠. 물론 반유동에서 이제 많이 하는 그런 건데 전유동도 물론 채비가 흘러가면 그만큼 줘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채비를 조금 조금 진행을 시키다가 예를 들어서 전방 뭐 오 미터나 십 미터 그 지점에 수중여가 있다든지 저기서 조류가 서는 자리가 있다든지 그래서 물이 맴도는 자리가 있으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 저쯤에서 입질이 오겠다 싶을 때는 원줄을 살짝 잡아줍니다. 베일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살짝 잡아주면 흘러가던 채비가 살짝 잡으니까 채비가 살짝 떠오르겠죠. 밑채비가 살짝 떠오르면 이게 이제 흘러가는 미끼가 움직임이 생기니까 물속에 대상어가 있을 때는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럴 때 움직이는 미끼에 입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채비를 계속 흘리면서 그냥 막 흘리시는 게 아니고 낚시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은 하시면서 계속 채비를 견제했다가 놔주고 견제했다가 놔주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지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만약에 제가 약 십 미터를 흘리면서 견제를 세 번 해주는 거하고 견제를 열 번 해주는 거하고 입질 확률의 차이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입질 예상 지점 근처에 채비를 흘리게 되면 이제 계속 견제를 해주고 놔주고 견제를 해주고 놔주고 이렇게 하면 미끼가 또 올랐다가 내려갔다 또 올랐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겠죠. 그렇게 하면 그 근처에 만약에 대상어가 있다면 입질이 들어올 확률이 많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낚시를 하실 때는 무작정 흘리거나 아무 지점에 무조건 던지거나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내가 어디 임의의 지점에 입질 포인트 지점을 정하셔가지고, 물론 밑밥도 그 근처로 집중적으로 던지셔야 되겠지만 채비를 흘리시면서 계속 원줄을 잡았다 놨다 잡았다 하는 동작에 그런 견제 동작을 많이 해주셔야 입질을 받을 확률이 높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